와, 완전 가득 찼네. 가득 찼어. 어? 삼십 마리가 되니까 와, 이거 뭐냐? 어? 어마어마하네요. 자, 용의산 반갑습니다, 친구분들. 이번 시간에 해볼 게임은 와일드 테이머고요. 이 게임 신나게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지금 현재 보시면은 제가 보석을 육백이십칠 개 노가다를 해가지고요, 좀 많이 모아놨고요. 이거 갖다가 지금 남아있는 그물을 마저 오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가자. 세 개 남았거든요. 오픈 가자. 이백육 개, 이백십팔 개까지 오픈하면서 지금 이제 최대로 오픈이 됐습니다. 총 보시면은 서른 개, 서른 개까지 오픈이 됐고요. 이제 더 이상 늘릴 수가 없습니다. 어, 황금사마귀 한 스무 마리, 돈도 좀 많이 모아놨거든요. 스무 마리 모아가지고 나머지 열 마리는 어, 티라노사우루스로 할까? 보자. 나머지는 티라노사우루스로 가겠습니다. 티라노사우루스를 구매한 다음에 와, 완전 가득 찼네. 가득 찼어. 어? 삼십 마리가 되니까 와, 이거 뭐냐? 어? 어마어마하네요. 삼십 마리 어마어마하네요. 어마어마해. 과연 이걸로 잡을 수 있을까? 이걸로 이제 못 잡으면 진짜 멘붕인데. 잠깐 잠깐, 마스크를 바꿔야 됩니다. 지금 하고 있는 마스크는 광석 탐지 마스크이기 때문에 다른 걸로 교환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어택으로 갈까? 보자. 음... 기절이 가장 좋기는 한데 용의산 최종 보스를 잡기 위해서 지금 한, 한 일주일이 걸린 것 같아요. 일주일. 지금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주일 동안 노가다를 했고 그 다음에 한 세네 번을 도전을 해본 결과 잡지를 못했거든요. 와, 이번에는 삼십 마리를 데리고 가니까 제발 좀 잡았으면 좋겠네요. 아, 삼십 마리다, 삼십 마리. 뭐 한두 마리도 아니고 어마어마한 양의 동물을 데리고 가는데요. 와, 근데 일반 동물들도 너무 강해. 아하, 벌써 한 마리가 죽어가네. 와, 큰일 났다. 티라노사우루스가 너무 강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약해가지고 그 다음 삼십 마리를 한 번에 데리고 가려고 하니까 와, 이거 쉽지가 않네. 어떻게 가야 되지?
좀 돌고 도는 것 같은데 돌아서라도 한 마리라도 안 죽인 상태에서 들어가도록 해야 되니까 잘 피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다른 동물들이 하도 강력하기 때문에 동굴 보이자마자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종 보스, 용의산 최종 보스 들어가자. 가자. 자, 삼십 마리. 엄청나죠 지금? 이걸로도 못 잡으면 진짜 멘붕이다. 왠지 기분상 잡을 것 같은데 삼십 마리다. 와, 드디어 드디어 용의산 최종 보스를 잡았네요. 드디어. <laughs> 야, 이게 몇 마리 죽은 거야? 삼십 마리 중에 스물아홉 마리가 죽어가지고, 아, 스물아홉 마리란다. 열아홉 마리가 죽었고요. 음, 티라노사우루스가 좀 몸빵을 하면서 잡았기 때문에 그나마 쉽게 잡은 것 같습니다. 드디어 용의산 최종 보스 클리어했고요. 요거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널 잡으려고 일주일이 걸렸다. 일주일이. 자, 어마어마한 시간이 걸렸네요. 드디어 용의산 최종 보스를 잡았고요. 아, 티라노사우루스 강하고, 어우, 무슨 불을 뿜네. 불을 뿜어요. 아, 드디어 용의 산을 탈출을 합니다. 용의 산을 탈출하게 됐습니다. 드디어 이제, 아, 그때 못 잡았던 빡빡이 공룡 좀 잡아보고 싶은데 하마가 이렇게 세단 말이야. 오우, 메테오 필살기도 쓰네요. 최종 보스가. 제가 드디어 이제 최종 보스, 용의산 최종 보스를 마무리 지면서 보스도 이제 구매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드래곤이고요. 공격력이 오만 오천오백오십오, 체력 오십오만 오천오백오십오라는 거 엄청나게 강력하죠. 강력한 만큼 가격 또한 어마어마합니다. 이만 오천 원이라는 엄청난 가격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아, 야, 이거 살려면은 엄청나게 힘들 것 같습니다. 일단은 한 마리만 구매를 하고 간지용으로 데려다니고요. 이제 보시면 신규 맵이 딱 열렸습니다. 신규 맵 어인섬이 오픈이 됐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어인섬을 한바탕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용의산 진짜 클리어하기 너무 힘들었는데 어인섬도 도착했고, 보면 어인섬은 맵이 굉장히 크네요. 맵이 왜 이렇게 커? 맵이 굉장히 크고 나뉜 걸로 봐서는 보스도 여러 마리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 시간에 어인섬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용의산 최종 보스를 잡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해 놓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볼 수 있도록 해요. 그럼 안녕.